연옥으로 가는 영혼들은 어떻게 가냐면요, 아무리 성모님이 저울에 올리려고 해도 더 이상 없어요. 그러면 주님께서 너는 연옥이다 그러면 이제 활활 타는 불에 자신 스스로 걸어서 들어가요. 이렇게 팍 밀어들어서 들어가면 나도 모르게 들어가지지만 그 타는 불 속에 스스로 들어가는 건 쉽지 않잖아요. 거기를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내가 잘못했던 것들을 다 보속해야 됩니다. 성모님은 연옥에 가는 영혼을 못 보셔요. 그 뜨거운 불에 들어가야 되니까 못 보시고 이렇게 고개를 들고 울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잘못했던 것들 얼마든지 기도로 사랑 실천으로 보속할 수 있습니다. 남편하고 부인하고 싸웠으면 이제 남은 생에 보속하면 됩니다. 언제까지 살아있을지 모르니까 용서를 청하고 사랑 실천해야 됩니다. 그리고 행복하게 사는 것이 바로 보속하는 것입니다. 그동안에 저에게 면담했던 사람들, 남편 죽이고 싶고 미워서 총으로 쏴고 싶고 아주 그냥 칼 있으면 칼로 찔러주고 싶고 그러신 분들 엄청나게 제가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저는 항상 상대방 입장에서 말합니다. 그 사람들이 저의 말을 듣고 가서 완전히 행복한 성가정을 이뤘습니다. 성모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는데 그래도 안 되니까 예수님께서 나오셨어요. 근데 우리가 이 세상에서 잘못했던 것들 얼마든지 기도로 사랑 실천으로 보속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 대 영성 실천입니다.